확률과 통계 첫 번째 시간입니다. 경우의 수 단원부터 공부를 해볼 텐데요. 이번 시간에는 그 중에서 중복 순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순열이라는 것은 이미 우리가 공통수학에서 배워서 알고 있는 개념이에요. 그러면 순열과 중복 순열의 차이점은 뭐냐라는 건데, 여기 읽어보시면 서로 다른 n개 중에서 중복을 허락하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만 순열과 다른 거예요. 그래서 중복을 허락하여 R개를 택하는 이런 순열의 수를 우리는 중복 순열의 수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제가 예를 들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여기 5개의 알파벳 A, B, C, D, E가 있습니다. 자, 이 중에서 3개를 뽑아서 일렬로 나열하는 경우의 수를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이렇게 빈칸 3개를 만들어 놓는 겁니다. 이렇게 하나, 그 다음에 여기도 또 하나, 그 다음에 여기도 또 하나, 그 다음에 요 빈칸 3개를 알파벳으로 채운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죠. 그래서 첫 번째는 뭐냐 하면 서로 다른 3개입니다. 그래서 서로 다른 3개를 선택해서 일렬로 나열한다 이렇게 생각해 보는 거예요. 그러면 첫 번째 자리에 올 수 있는 알파벳은 몇 개냐 하면 5개다라는 걸 알 수가 있죠. A, B, C, D, E 중에 하나가 오면 되니까요. 그 다음 두 번째 자리에 올 수 있는 알파벳은 첫 번째 자리에 온 알파벳을 제외한 나머지 4개만 가능하다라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세 번째 자리에 올 수 있는 알파벳은 요 앞자리, 즉 첫 번째 자리, 두 번째 자리에 온 알파벳을 제외한 나머지 3개만 가능하다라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이때 이 경우의 수는 5 곱하기 4 곱하기 3과 같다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걸 우리가 어떻게 표현을 했었냐? 5 permutation 3 이렇게 표현을 하고 이게 순열이다 라고 이름을 붙였었죠. 기억나십니까? 여기까지가 우리가 공통수학에서 배워서 알고 있는 순열에 대한 내용이에요. 자, 그런데 이제 조건이 바뀌었습니다. 서로 다른 세 개가 아니라 중복을 허락한다 이렇게 바뀐 거예요. 그러면 이 세 자리를 채우는 경우의 수가 어떻게 달라지는지 한번 볼까요? 중복을 허락하는 경우에도 첫 번째 자리에 올 수 있는 알파벳의 개수는 5개가 될 겁니다. 자, 두 번째 자리에 올 수 있는 알파벳의 개수 역시 5개가 되죠. 왜냐하면 첫 번째 자리에 왔던 알파벳이 두 번째 자리에 또 올 수도 있어요. 이유가 뭘까요? 중복을 허락했기 때문이죠. 이해되십니까? 그러면 세 번째 자리에 올 수 있는 알파벳의 개수도 역시 5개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경우에는 경우의 수가 5 곱하기 5 곱하기 5 이렇게 되어서 얘는 5의 세제곱과 같아진다라는 걸 알 수가 있는데, 이걸 우리가 중복 순열의 수다, 즉 5개 중에 3개를 뽑아 순서대로 나열하는데 이때 중복을 허락해서 순서대로 나열하는 경우의 수, 이게 바로 이제 중복 순열의 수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요걸 기호로는 어떻게 나타내냐 하면 5 한 다음에 요런 기호를 써요.
그 다음에 3 이렇게 됩니다. 자, 요거 읽을 때에는 5, 그 다음에 파이 3 요렇게 읽습니다. 이 파이라고 읽는 이유는 뭐냐 하면 이 5가 똑같은 수가 3번 곱해졌죠. 그래서 이게 곱해진다라는 영어 단어가 프로덕트예요. 이게 곱을 뜻합니다. 이 프로덕트의 맨 앞자가 P인데요. 이 P에 해당하는 그리스 문자가 바로 요겁니다. 요게 이제 파이라고 읽죠. 우리가 원주율 파이는 요렇게 쓰죠. 요건 이제 소문자고 요건 대문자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곱을 뜻하는 영어 단어 프로덕트의 맨 앞글자 P에 해당하는 그리스 문자 대문자를 사용해서 우리가 중복 순열을 나타냅니다. 그리고 요건 읽을 때는 어떻게 읽는다고요? 파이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5 파이 3이다. 요게 바로 중복 순열을 나타내는 기호가 되는 거예요. 이해하셨습니까? 자, 그래서 이제 순열과 중복 순열의 차이점이 뭔지 파악하셨죠? 그래서 여기를 다시 읽어보시면 이제 쉽게 이해할 수가 있을 거예요. 서로 다른 n개 중에서 중복을 허락하여 r개를 택하는 중복 순열의 수입니다. 중복 순열의 수는 n 파이 r이라고 기호로 쓰고요. 이거 계산은 어떻게 된다? n의 r제곱과 똑같습니다. 이게 왜 그렇게 되는지를 보시려면 그냥 빈칸을 r개를 만든 다음에 이 각각의 빈칸을 채울 수 있는 경우의 수가 몇 개인지 생각해보면 아, n개씩 r번이구나. 그러면 n이 r개가 곱해지겠구나. 그래서 n의 r제곱이 되는구나. 요거 금방 파악하실 수 있습니다. 됐죠? 그래서 요 기호의 의미를 보면요. 요 앞에 오는 n은 서로 다른 것의 개수예요. 즉 여기서 본다면 지금 서로 다른 알파벳 5개가 있는 겁니다. 이 중에서 우리가 R개를 선택한다. 이렇게 보는 거죠. 그래서 R은 뭐냐면 중복하여 택하는 것의 개수예요. 즉 서로 다른 5개의 알파벳 중에서 3개를 중복해서 택해야 되는 상황이니까 이때 N은 5가 되는 거고 R은 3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겁니다. 이해하셨습니까? 한 가지 더 중복순열에서 여러분들이 꼭 또 알고 계셔야 되는 게 있습니다. 자, 그게 뭐냐 하면 순열에서는요, 우리가 이걸 n permutation r이다 이렇게 표현을 했었죠. 이 r이 0보다는 크거나 같아야 되고 n보다는 작거나 같아야 된다. 이런 조건이 있었습니다. 그렇겠죠. 이 n개 중에 서로 다른 r개를 선택하는 거니까 빵개를 선택하는 거, 이 의미가 뭔지는 공통수학에서 우리 다 배워서 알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최대 n개까지 선택을 할 수가 있었죠. 근데 이게 중복순열이 되면요, r 값의 범위가 저렇게 n보다 작거나 같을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n 파이 r에서는 r이 n보다 커지더라도 이때 이 n 파이 r 중복순열이 정의가 돼요.
이게 무슨 뜻이냐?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서로 다른 5개 중에서 중복 순열로 6개를 선택하여 일렬로 나열하는 것도 가능하다라는 뜻입니다. 이게 왜 가능하냐 하면요. 예를 들면 빈칸이 지금 6개가 있다고 보는 거예요. 그래서 셋, 넷, 다섯, 6개인데 이 각각의 빈칸에 올 수 있는 경우의 수를 본다면, 자, 첫 번째 자리에도 5개, 두 번째 자리에도 5개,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여섯 번째 다 똑같겠죠. 그래서 여섯 번째 자리에도 5개가 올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중복을 허용했기 때문에 가능한 얘기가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이때 경우의 수는 5의 6제곱과 같다라고 우리가 충분히 구해낼 수가 있기 때문에 중복 순열에서는 이 R이 n보다 작거나 같을 필요가 없어요. R이 n보다 크더라도 중복 순열의 수는 정의될 수 있다라는 거, 요걸 기억해 주셔야 됩니다. 됐죠? 자, 그러면 간단한 예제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예제는 다음 값을 구하시오라는 건데요. 1번 보시면 3파이 4를 구하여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3파이 4의 의미는 뭐냐 하면 서로 다른 3개 중에서 중복을 허락하여 4개를 뽑아 일렬로 나열하는 방법의 수다라는 뜻이 됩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자리에 올 수 있는 것도 3개, 두 번째 자리에 올 수 있는 것도 3개, 세 번째 자리도 3개, 네 번째 자리도 3개이기 때문에 요게 3의 4제곱과 같다라는 거 우리가 금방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81가지가 가능하다라는 걸 알 수가 있죠. 그 다음 두 번째 볼까요? 두 번째는 4파이 5입니다. 이것도 서로 다른 4개 중에서 중복을 허락해서 5개를 뽑은 후에 일렬로 나열하는 경우의 수를 나타내죠. 따라서 첫 번째 자리에 올 수 있는 것도 4, 두 번째 자리에 올 수 있는 것도 4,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자리에 올 수 있는 것도 4가지씩이 가능합니다. 따라서 얘는 4의 5제곱이 가능하다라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얘는 2의 10제곱과 똑같기 때문에 총 1024개가 가능하다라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됐죠? 그러면 우리가 중복순열의 의미로부터 이 중복순열의 수를 쉽게 계산해낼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예제는요. 수학 진로 선택 과목에는 기하, 미적분 2, 경제수학, 인공지능 수학, 직무수학의 5개 과목이 있습니다. 4명의 학생이 각각 한 과목씩 선택하는 경우의 수를 구하시오 그랬는데요. 이 4명의 학생을 편의상 그냥 A, B, C, D라고 놓겠습니다. 그러면 이 A, B, C, D가 선택한 과목을 요 밑에다 적는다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면 결국 5개의 서로 다른 과목 중에서 중복을 허락하여, 왜냐하면 A와 B가 똑같은 과목을 선택할 수도 있는 겁니다. 그래서 중복을 허락하여 요 밑에 네 자리에 일렬로 나열하는 경우의 수와 똑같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렇죠. 그러면 여기 A가 선택할 수 있는 과목도 5가지가 가능하고요. B가 선택할 수 있는 과목도 5가지, C가 선택할 수 있는 과목도 5가지, D가 선택할 수 있는 과목도 5가지입니다. 그래서 결국은 우리가 구하는 경우의 수는 5를 4번 곱한 5의 4제곱이 되는데 이건 어떻게 쓸 수가 있느냐? 바로 5, 파이, 4와 같이 중복순열 기호를 이용해서 나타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 5는 서로 다른 5개 중에서 라는 뜻입니다. 그 다음에 4는 중복을 허락하여 4개를 뽑아 일렬로 나열한다. 이런 뜻이 되겠죠. 이해되시죠? 네, 결국 우리가 구하는 경우의 수는 5의 4제곱이니까요. 요거 25 곱하기 25 이렇게 보셔도 됩니다. 5의 제곱 곱하기 5의 제곱이 4제곱이니까요. 따라서 요거 계산해 주시면 625가 되는 걸 알 수가 있네요. 됐죠? 자, 그 다음 1, 2, 3, 4의 네 숫자를 한 번씩만 사용하여 만들 수 있는 세 자리 정수의 개수를 알파, 중복 사용하여 만들 수 있는 세 자리 정수의 개수를 베타라고 할 때 베타 빼기 알파의 값을 구하시오 라는 게 문제입니다. 자, 그럼 우리 알파부터 구해 볼 텐데요. 알파는 뭐냐 하면 한 번씩만 사용하여 만들 수 있는 세 자리 정수입니다. 그러면 1, 2, 3, 4 4개 중에서 3개를 선택하여 일렬로 나열하는데 한 번씩만 사용한다 그랬으니까 중복을 허용하지 않겠다는 뜻이에요. 이건 뭐라고요? 이거는 순열의 수입니다. 따라서 얘는 4 permutation 3과 같고요. 이거 계산하면 4 곱하기 3 곱하기 2 이렇게 되기 때문에 요거 24가지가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베타를 계산하는데요. 베타는 똑같은 상황에서 중복을 허용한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얘는 중복 순열이 되는 거죠. 그래서 서로 다른 4개 중에서 중복을 허락하여 3개를 뽑아 일렬로 나열한다라는 거니까 4 파이 3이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 요거 계산은 4의 세제곱과 똑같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건 64다라는 걸 쉽게 구해낼 수가 있죠. 따라서 우리가 구하는 베타 빼기 알파의 값은 64에서 24를 뺀 것과 같기 때문에 요거 40이라는 거 쉽게 구해낼 수가 있습니다. 이해되시죠? 자, 그 다음 0, 1, 2, 3, 4의 다섯 숫자를 중복 사용하여 만들 수 있는 네 자리 자연수의 개수를 구하시오라는 문제입니다. 이 스타일도요, 우리가 순열에서는 많이 풀어봤었습니다. 공통수학에서 많이 풀어봤던 유형이죠. 근데 이게 이제 중복 순열로 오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라는 건데, 이것도요, 네 개의 빈칸을 만들면 됩니다. 그죠? 요렇게 하나, 둘, 셋, 네 개의 빈칸을 만든 다음에 각각의 빈칸을 채울 수 있는 경우의 수가 몇 가지씩인가 그걸 보면 되죠. 그래서 첫 번째 자리를 채우는 경우의 수는요. 자, 원래는 0, 1, 2, 3, 4 다섯 개 중에 하나를 선택하는 거지만 지금 네 자리 자연수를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맨 앞자리에 0이 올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맨 앞자리에 올 수 있는 것은 1, 2, 3, 4 4개 중에 한 가지다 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죠.
이해되십니까? 자, 그 다음 두 번째는요. 여기부터는 0이 와도 상관이 없어요. 그죠? 여기 0이 와도 네 자리 자연수가 되는 건 맞습니다. 따라서 두 번째 자리에 올 수 있는 것은 5가지, 0, 1, 2, 3, 4, 5개 중에 하나가 올 수가 있고요. 그 다음 세 번째 자리에도 당연히 5가지, 네 번째 자리에도 당연히 5가지가 올 수가 있습니다. 이해가 됩니까? 그래서 얘는 어떻게 계산을 할 수가 있냐 하면 4 곱하기 5 곱하기 5 곱하기 5 이렇게 되는 걸 알 수가 있죠. 됐죠? 그래서 얘를 굳이 우리가 또 중복순열로 쓰자라고 한다면 얘는 5개 중에 중복을 허락하여 3개를 뽑아 일렬로 나열한다. 그게 이제 100의 자리, 10의 자리, 1의 자리를 채우는 경우의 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1000의 자리는 4가지가 가능하다라는 걸 따로 구했기 때문에 우리가 요렇게 쓸 수가 있고요. 요거는 4 곱하기 5의 세제곱과 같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요거 계산해 주시면 총 500개가 가능하구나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죠. 됐습니까? 자, 이번 시간에 우리 중복 순열에 대해서 공부를 했었는데요. 이 순열과 중복 순열의 차이점이 뭔지만 정확하게 알고 있으면 중복 순열의 수를 구해내는 것도 어렵지 않습니다. 그래서 잘 이해가 안 간다라고 생각이 되시면 제가 지금 여러 번 했던 것처럼 이렇게 빈자리 4개를 만들어 주시고 각각의 자리를 채울 수 있는 경우의 수가 몇 가지인지 중복을 허용하는 상황에서 생각해 보시면 쉽게 중복 순열을 이해하고 중복 순열의 수를 구해낼 수 있어요. 이해하셨죠?